대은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한 주도 잘 보냈나요? 온라인 개학하고 나서 숙제가 많이 많이 생겼다고 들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미루지 않고 기도를 놓지 않는다는 소식을 들어서 선생님은 너무너무 자랑스러웠어요. 우리 예수님도 친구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올려드릴 찬양은 믿음의 영웅 내 안에 부어주소서입니다. 앉아서는 할 수 없어요. 우리 일어서서 율동 준비! 대은!
주 음성 들려오네. 나와 함께 하시는 주, 작고 약한 나를 세우신 능력, 주님의 놀라운 사랑, 어두운 밤이 찾아와도 결코 결코 나는 두렵지 않아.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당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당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빵빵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We are hero. We are hero. We are hero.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시네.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칫자리 들어가네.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 예배 영상에서 전도사님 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와, 다 손 들었네. 전도사님은 앞으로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릴 생각을 하니까 너무 설레고 감사해요. 우리 얼른 만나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함께 기도해 주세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마음을 다하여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음성 들려오네. 나와 함께 하시는 주, 작고 약한 나를 세우신 능력, 주님의 놀라운 사랑, 어두운 밤이 찾아와도 결코 결코 나는 두렵지 않아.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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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빵빵빠밤빵빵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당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빵빵빠밤빵빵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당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빵빵빠밤빵빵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We are hero. We are hero. We are hero.
우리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때 오늘이 김성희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교회에 가지 못하고 각자 집에서 영상으로 드려지는 이 예배가 기쁨과 정성을 다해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날 때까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매일매일 하나님을 잊지 않고 감사의 기도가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전도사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도사님이 말씀 전하실 때 함께 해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세요. 곧 다시 모여 찬양하고 예배할 그날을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볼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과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 중에 사십오 절 말씀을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성경책 준비했죠? 오늘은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이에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뭘까요? 오늘 말씀 제목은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예요. 혹시 친구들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요? 아, 들어본 친구들도 있고 안 들어본 친구들도 있구나. 우리 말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얘들아, 사순절 기간 전에 말씀 들을 때 혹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이스라엘의 사울이라는 왕을 세우셨는데 기억이 나나? 헉? 기억이 난다고? 역시 똑똑한데? 그런데 글쎄 그 사울 왕이 이스라엘의 최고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거예요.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걸 뭐라고 하죠? 뭐라고? 맞아요. 순종. 사울 왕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새로운 왕을 세우시기로 하셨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사무엘아, 지금 베들레헴으로 가서 이새를 찾아가 그의 아들들 중에 내가 왕으로 택한 사람을 만나보아라. 이새에게는 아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사무엘은 그들 중에 제일 멋지고 제일 잘생긴 엘리압을 선택했어요. 사무엘은 당연히 키도 크고 잘생긴 이 사람이 왕이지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럼 대체 누가 왕이 된다는 거야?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당연히 멋지고 훌륭한 사람이 왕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보신다고 하셨어요. 계속해서 사무엘은 이새의 아들들을 만나봤어요. 하나님은 그들 중 아무도 선택하시지 않았어요. 어, 진짜 누가 될까? 우리 친구들 왕이 누가 될 것 같아요? 누가 이스라엘 새로운 왕이 될까 너무 궁금해서 사무엘이 이새에게 다시 물어봤어요. 아들들이 모두 온 것이 맞아요? 이새는 대답했어요. 양들을 돌보는 막내 아들 다윗이 아직 오지 않았어요. 사무엘은 가서 다윗을 데려오라고 말했어요.
다윗을 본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 이 사람이 맞아. 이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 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기름을 붓는다는 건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라는 증거를 남긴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그 뒤로 다윗은 바로 왕이 되지 않았어요. 다윗은 사울왕 곁에서 수금을 연주해 주기도 하고 블레셋과의 전쟁을 준비하는 이스라엘 군사들과 형들의 심부름을 도와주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다윗이 무서워 떨고 있는 이스라엘 군사들을 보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군사들은 왜 무서워 떨고 있었을까? 바로 블레셋 군사인 골리앗 때문이었어요. 골리앗은 키가 아주 아주 크고 힘이 아주 아주 세요. 그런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사들에게 에이, 너희들은 날 절대 이길 수 없어. 덤빌 테면 덤벼봐 하면서 놀리고 겁을 줬던 거예요. 다들 무서워서 두려워하고 있을 때 다윗이 나섰어요. 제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제가 이길 수 있어요 라고 사울왕에게 말했던 거예요. 사울왕은 그런 다윗을 걱정하면서 말렸어요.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다윗은 조약돌 다섯 개를 가지고 골리앗 앞에 섰어요. 아니나 다를까 골리앗은 코웃음을 치면서 아, 네가 무슨 나랑 싸운다고 하면서 다윗을 무시했어요. 다윗은 크게 외쳤어요. 너는 칼과 창을 가지고 나랑 싸우겠지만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울 거야 라고 외치면서 아까 가져왔던 조약돌을 힘껏 던졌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다윗이 던진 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딱 하고 맞은 거예요. 골리앗은 힘을 쓸 시간도 없이 뒤로 넘어졌어요. 친구들, 너무 놀랍지 않아요? 아니, 다들 무서워해서 골리앗을 피했던 이스라엘 군사들 말고 어리고 아주 작은 다윗이 어떻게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을까? 다윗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도 믿었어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용기와 믿음으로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답니다. 우리 대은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혹시 아, 물론 난 다 씩씩하고 다 잘하겠다고 하겠지만 혹시 나는 못해, 나는 아직 힘이 약해 하면서 포기한 적이 있나요? 우리 친구들도 지켜주시고 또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최고의 왕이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한 주 동안 믿음 잃지 않고 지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무도 골리앗을 이기지 못한다고 했을 때 다윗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다윗처럼 우리 대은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에게도 함께 해주시고 지켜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최고의 왕이시라는 것을 잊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서 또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로 우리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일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믿음의 왕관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미리 전도사님이 접시랑 고무줄 그리고 꾸밀 스티커를 보내줬어요. 그리고 접시에는 우리 친구들이 칼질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미리 칼질을 해놨어요. 우리 한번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 중에 기억나는 단어들이 있을까요? 우리 한 여섯 가지 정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틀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빵빵빠밤빵빵 멋지게 날아오르네.
친구들, 잘 생각해봤어요? 어떤 단어가 생각이 났나요? 전도사님은 믿음, 순종, 말씀, 하나님, 다윗, 조약돌 이런 단어가 생각이 났어요. 우리 생각난 단어들을 전도사님이 보내준 접시에다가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도 전도사님이 생각난 단어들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전도사님은 네임펜으로 적을 건데 우리 친구들은 예쁜 색연필이나 사인펜이 있으면 그걸로 적어도 좋아요. 한번 적어볼게요. 믿음, 순종.
어차피 안 보이니까 그냥 막 쓰세요. 하나님, 제가 말하다가 넘길 거예요. 이렇게. 골리앗을 이겼던 조약돌.
짜잔! 다 적었어요. 다 적은 접시들을 이제 한번 펴볼 거예요. 어떻게 필까? 짜자잔! 요렇게 요렇게 접어줄 거예요. 잘 보이나요? 요렇게 다 여섯 가지 한번 다 펴볼게요. 짜잔! 다 펴니까 어떤 모양이죠? 왕관 모양이 나타났어요. 이렇게 다 편 접시를 이번에는 선생님, 전도사님이 보내준 스티커들로 한번 꾸며볼게요. 선생님은 하트 모양을 한번.
짜잔! 전도사님은 이렇게 만들었어요. 어때요? 예뻐요? 멋져요? 우리 친구들 건 더 멋질 것 같아. 다 꾸민 친구들은 선생님이 접시 옆에 빵꾸 뚫어놨어요. 여기는 어떻게 할 거냐? 고무줄 받았어요. 그리고 부모님한테 좀 도와달라고 해서 한번 묶어볼게요.
네, 오래 걸리니까. 의미 없는 화면이에요, 이런 건. 안 들려요.
짜잔! 친구들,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빵빵빠밤빵빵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